청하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지난번 게임의 난이도 설정을 넘어 밸런스를 해칠 정도로 게임을 잘하면 생기는 일들을 알아봤죠. 하지만 이와 반대로 게임의 난이도 설정을 넘어 게임을 너무 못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누구나 깰 수 있게 만든 게임에서도 어려움을 겪을 경우에는 개발자들이 또 다른 요소를 숨겨놓기도 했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무조건 깨는 게임을 너무 못해서 계속 지면 생기는 일들을 알아보러 가봅시다. 인피니티 블레이드는 한때 모바일 게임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그래픽으로 크게 화제가 되었던 작품으로 초창기 모바일 유저라면 기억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특징이라고 하면 만일 게임 도중 여러분이 죽게 되었을 때 다음 세대의 후손이 다시 무기를 잡고 도전을 시작하는 식으로 세대를 넘나들며 전투를 진행하게 되는 것인데요. 하지만 그냥 깨고 넘어가라는 의미로 존재하는 튜토리얼 단계에서 유저가 처참하게 실패하게 된다면 게임이 거꾸로 가버렸습니다. 이때는 세대가 늘어나서 다음 세대의 주인공이 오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줄어들어 마이너스 세대가 되어버렸는데요. 거기다 튜토리얼에서 처참히 실패한 유저를 위해 마이너스 세대는 어둠의 세트라는 강력한 장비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강한 정도가 아니라 검은 게임 내 속성 무기들 중 가장 강력하며 방어구 역시 게임 최강의 방어력을 자랑하고 반지는 미친 공격력 증가와 오 레벨 방어 마법을 쓸 수 있게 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튜토리얼에서 실패한 정도로 게임을 후반까지 다 깬 유저보다 훨씬 더 강하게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야말로 무조건 게임을 넘기게 만들어준 것인데 만일 그럼에도 또 튜토리얼을 실패하면 세대의 마이너스 수치가 점점 커지게 되는데요. 그러다 마이너스 십을 돌파하게 되면 아예 이 장비들을 이후 본게임에서도 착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튜토리얼에서 졌다고 갑자기 급발진해서 벨붕급 보상을 준 것도 재밌는데 그럼에도 계속 졌을 경우에 보상까지 넣었던 것은 되게 의외였네요. 아머드 코어의 경우에는 특이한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미션을 수행하고 요구 조건을 완수하면 그에 대한 보상을 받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꽤나 현실적인 요소로 여러분이 미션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사용하는 탄약이라든지 손상된 기체의 수리 비용 등은 별도 비용으로 빠져나갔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임무를 실패하게 되면 다시 시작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실패해서 임무 보수를 못 받아도 사용한 탄약이나 수리비는 내야 하기에 오히려 빚이 늘어나는 상황이 되는데요. 뭐 한두 번 그러는 정도는 재도전에서 임무를 깨 돈을 벌면 상관없겠지만 만일 여러분이 계속 계속 죽어서 빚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진다면 여러분은 결국 강제로 팔려나가는 신세가 됩니다.
그렇게 여러분은 강화인간 실험의 실험체로 동원되어 강제 시술을 받게 되고 수많은 이들은 이 과정에서 빚을 갚으려다 죽겠지만 주인공은 주인공 버프로 실험에서 살아남아 강화인간이 되어버리는데요. 이는 단순 연출이 아니라 이후 사격이 쉬워지고 레이더가 기본으로 장착되며 전투 효율이 크게 증가하는 등 인간을 초월한 능력들을 여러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여러분은 실험체가 된 만큼 이름도 사라져 강화인간 땡땡호로 이름이 변경되는 암울한 요소도 있었는데요. 단순히 못한다고 무지성 버프를 퍼주기보다 빚이 쌓여 강제로 실험체가 되어 강해졌다는 스토리를 넣은 점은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였는데, 여담으로 워낙 그 성능이 좋다 보니 많은 유저들은 죽을 일이 없는 거의 극초반 단계에서부터 일부러 죽음을 반복해 시작부터 강화인간이 되어 게임을 하곤 했다고 합니다. 주인공 입장에서는 이름을 잃고 실험체가 되는 거라 싫긴 하겠네요. 유희왕 듀얼 몬스터즈 식스 익스퍼트 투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게임을 잘하는 유저들이 많기에 무리해서 강한 적에게 시작부터 덤비지 않는 이상 사람도 아니고 구린 덱을 쓰는 에이아이에게 지는 경우는 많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억까를 당한다거나 게임에 미숙해서 패배가 쌓여 열 번이나 게임에서 패배하게 되는 경우에는 숨겨진 상대인 모쿠바가 해금되었습니다. 모쿠바는 사실상 이것도 못 이기면 게임을 접어라는 메시지가 들리는 듯한 미친듯이 약하게 설계된 적으로 덱에서 가장 강력한 카드가 겨우 공격력 천사백 다리 여검사 카난이고 함정 카드도 매직 제머가 유일한 폐지 수준의 덱 파워를 가지고 있는데요. 심지어 에이아이도 기적의 수준을 가지고 있어 덱에 엑조디아 피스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이를 따로 손에 모으지 않고 그냥 소환해서 기물로 써먹는 기적의 플레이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아무리 실력이 형편없는 플레이어라도 무조건 승리해서 덱을 강화시킬 수 있게 너무한 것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약한 적을 만든 것인데요. 심지어 이후 해외판으로 제작된 월드와이드 버전에서는 그 등장 조건도 완화되어 겨우 다섯 번 패배하기만 하면 모쿠바를 상대할 수 있게 되어서 많은 초보 duelist들의 먹잇감이 되었다고 합니다. 수많은 고전 알피지에서 전설의 검은 선택받은 용사들만이 얻을 수 있는 무기지만 아란드라라는 게임의 경우에는 달랐습니다. 이 게임에서 초반부에 어느 정도 이야기를 진행하게 되면 전설적인 검사이자 전설적인 도공이었던 설왕이 남긴 전설의 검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만일 여러분이 그 검에 접근하게 되면 해당 검의 주인인 설왕의 목소리가 들려와 자신의 검과 여러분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검을 얻을 생각에 싱글벙글했겠지만 그는 플레이어를 보더니 이미 훌륭한 검사로 보여 굳이 내 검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다는 예상 밖의 말을 하는데요. 그리고 진짜로 검을 안 줍니다.
훌륭한 검사 같아서 안 준다는 그의 말은 그냥 주기 싫어서 핑계대는 것이 아니라 진짜였고, 만일 여러분이 검을 집기 이전에 게임을 너무 못해서 수없이 죽었다면 설왕이 이번에는 플레이어에게 검을 줄 자격이 있다며 해당 검을 쓸 수 있게 해줬는데요. 그 검의 성능은 벨붕급으로 뛰어나서 이후 게임을 하며 얻게 되는 수많은 무기들을 전혀 쓸 필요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이 때문에 게임을 잘하고 있는 유저가 쓰면 오히려 재미를 반감할 수도 있을 거라 생각했는지 이렇게 무기를 안 주는 요소를 넣었던 것인데요. 하지만 유저들은 눈앞에 칼을 두고 안 주는 것은 좀 빈정상했고, 많은 경우 일부러 적에게 죽는 것을 반복해서 기어이 검을 받아내곤 했다고 합니다. 사우스파크 랠리는 사우스파크를 주제로 한 레이싱 게임으로 여기서 여러분은 할로윈, 추수감사절, 크리스마스 등 선택한 기념일에 따라 특수한 룰을 가진 레이스를 펼치게 되는데요. 그중 추수감사절의 경우에는 맵 전역에 퍼진 스무 마리의 칠면조를 먼저 모은 뒤에 종을 울리는 데 성공한 플레이어가 일 위를 차지하는 규칙입니다. 무려 스무 마리나 찾아야 하는 만큼 맵 전체에 골고루 퍼져 있기에 아마 게임을 잘 못하는 유저도 칠면조를 아예 못 찾지는 않을 텐데요. 그런데 만약 레전드 실력으로 게임의 긴 플레이 타임 동안 단 한 마리의 칠면조도 잡아내지 못했다면 여러분은 오히려 굶주린 마빈이라는 숨겨진 캐릭터를 얻게 될 겁니다. 일반적으로 플레이할 때는 아무것도 안 먹는 게 오히려 더 어려울 지경이었기에 이러한 보상을 자연스럽게 보기는 정말 힘들었는데요. 이와 유사하게 스타듀밸리의 경우 가을 축제에서 여러 방법들을 통해 축제에서 사용되는 화폐인 스타 토큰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할 수 있는 게임들 중에는 게이지에 맞춰 돌을 내려쳐 최고 점수를 얻으면 스타 토큰을 받을 수 있는 게임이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도 만일 여러분이 너무 못해서 최저점을 기록하게 되면 근육맨이 여러분의 나약함에 놀라 스타 토큰을 보상으로 줬습니다. 이 경우도 움직이는 게이지에서 굳이 못하기는 힘들기에 일반적으로는 보지 못할 것 같았던 요소였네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이외에도 대표적인 복싱 게임 펀치아웃의 경우 위 버전에서 무려 백 번을 패배하게 되면 대놓고 나만 데미지를 적게 받을 수 있게 해주는 헤드기어를 장착한 채 플레이할 수 있게 되는 요소가 있었습니다. 이런 요소들은 게임을 좀 못하는 정도를 넘어 일부러 게임에서 지지 않는 이상은 보기 힘든 요소들이었는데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플레이하다 이런 요소를 보면 왠지 자존심이 좀 상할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게임을 하다가 숨겨져 있던 초보 배려용 컨텐츠를 얻게 되었던 경험들이 있으신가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